음.
비명계 일부 의원들이 마치 본인들이 피해자다.
네. 예.
본인들이 피해를 입은 사람이고 상처를 받았는데 사과하는 척하면서 또 등에 칼을 꼽았다라고 하는데 적반하장인 거죠. 기가 막힌 거죠. <laughs> 죽이려고 하고 이재명 대표 같이 함께 정치하는 한 당의 동료를 그 어떤 상황에서 그 검찰이 죽이려고 하고 야당에서 그렇게 쥐잡듯이 수사하고 조작 수사하고 사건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본인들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생존과 공천을 위해서, 오직 공천을 위해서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했던 놈들이 마지막까지 요구를 했던 게 이재명 대표가 이십사, 이십사 일까지 중내산에 단식을 하고 있는 그 와중에도 병원까지, 예, 병원까지 찾아가서, 병원까지 찾아가서 그랬지 않습니까?
네. 아. 공천을 무난하게 받으려고. 음. 이천, 네. 예.
누워가지고 곧 죽는 사람한테 당대표직 내려놔라.
네.
공천권 내려놔라.
잠깐만.
비대위로 가야 된다.
잠깐만. 그,
이재명 대표를 살리는 길이고 민주당을 살리는 길인 것처럼 끊임없이 거짓말 가스라이팅 해왔잖아요.
예. 아.
자기들 그냥 공천 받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예. 예.
그런, 그런 시도가 한 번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고요.
음.
두세 차례 여러 차례 계속 있었습니다.